층리라는 녀석은, 층리라는 녀석은 퇴적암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라면 변성암은, 변성암은 기존 입자들이 들어있는데 그 기존 입자들이 높은 압력을 받아서 위아래로 늘어나서 연결된 줄무늬가 나타날 수 있다. 이 줄무늬를 염리라고 한다. 염리. 리자는 똑같죠? 리자 똑같지만 엽자가 들어간 것이 바로 이건 변성암의 특징이다 라는 겁니다. 변성암에서는 염리가 나타난다. 그리고 층리는 퇴적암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다 라는 거예요. 완전 신기한 거 하나 알려주면은, 자, 압력을 가하는 방향은 이 방향이죠. 그때 염리가 생성되는 방향은 이 방향이죠. 압력을 가하는 방향과 염리가 생성되는 방향은 항상 수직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퇴적암이 있고요. 여기에 동글동글한 어떤 입자들이 들어있는데 압력을, 압력을 위아래로 압력을 받으면 염리는 어떻게 생겨나겠어? 그렇지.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염리가 생길 거 아니야? 그래서 힘을 가하는 방향에 대해서 항상 수직한 방향으로 염리가 생성된다라는 것도 추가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직한 방향으로 생겨난다라는 것은 사실 고등과정에서 배우고 지금은 배우지 않지만 충분히 여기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 설명을 좀 해주게 된 거예요. 자, 이제 변성암이, 변성암의 특징 첫 번째, 변성암에서는 뭐가 만들어진다? 첫 번째로 변성암에서는 이러한 염리라는 것이 만들어진다 라는 걸 설명을 한 거고, 당연히 어, 변성암이 생성되는 과정은 기존의 암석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서 성질이 변해서 만들어진 암석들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얘가 여기 있던 알갱이 알갱이들이 눌리고 눌리고 눌리는 거니까 합쳐질 수 있어요. 알갱이가 합쳐질 수 있죠. 알갱이들이 합쳐지기 때문에 이 어, 변성암의 또 다른 특징이 결정이 커. 어떤 그 변성암을 이루고 있는 알갱이 하나하나의 크기가 좀 큰 편입니다. 아까 세립질, 조립질도 있었지만 변성암은 그 안에서 또 높은 열과 압력을 받은 거니까 이 입자들이 합쳐져 가지고 알갱이의 크기가, 즉 결정의 크기가 커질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책에서는 광물이 열과 압력을 한번 녹았다가 다시 굳어지면서, 녹았다가 다시 굳어지니까 약간 조립질처럼 녹았다가 다시 굳어지는 과정에서 천천히 땅 속에서 벌어진 일이니까 다시 조립질처럼 충분히 달라붙을 시간이 있기 때문에 결정이 커졌다라고 생각해도 돼요.
우리가 기억할 건 뭐다? 아, 변성암의 결정이 커! 합쳐지니까 커질 수 있고요. 높은 열과 압력 때문에 한번 녹았다가 다시 굳어지면서 천천히 식을 테니까 다시 조립화되는 작용이 일어나서 조립질 암석처럼 결정이 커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변성암의 종류를 마지막으로 볼게요. 변성암의 종류. 종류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안녕. 이 네 가지가 변성암의 종류인데 대리암, 규암, 편암, 편마암. 그동안 안 배웠던 것들이죠. 뭐 역암 이런 것들은 퇴적암이고, 그 다음에 화산암에 해당하는 뭐 현무암, 안산암, 유문암 이런 거 배웠는데 대리암, 규암, 편암, 편마암은 처음 들어봅니다. 자, 우리 사암이 사암, 사, 규, 사암. 사암이 뭐죠? 사암이? 모래가 굳어진 무슨 암? 퇴적암이죠. 사암이, 사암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규암이 돼요. 사암이. 암기겠죠? 사암이 규암이 된다. 그 다음에 석회암 기억나? 석회암? 석회질 물질이 결합한 석회암이 변성되면 대리암으로 바뀝니다. 이 대리암이 그 유명한 대리석이야. 대리석. 대리석. 대리석이 대리암인데 석회질 물질이 석회암이 변성작용을 받으면 대리암이 됩니다. 그 다음에 셰일이죠. 셰일. 셰일이나 이암 같은 것들이 변성되면은 편암이 돼요. 그 다음에 화강암. 화강암이 변성작용을 받으면 편마암이 됩니다. 선생님이 천재라서 외우고 있는 거죠. 암기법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암기법인데 사규, 석대, 쉐편, 화편편. 기억나세요? 좀, 좀, 좀 그래요. 앞글자만 딴 건데 사암은 규암이 되고 석회암은 대리암이 되고 셰일은 편암이 되고 화강암은 화강편마암이 된다. 이게 사실은 화강편마암이죠. 화강편마암. 화강편마암. 그래서 화편편 이렇게 쓰는데 화강암이 화강편마암이 된다는 뜻입니다. 앞글자 따서 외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 책에도 어, 화강암은 편마암이 된다. 석회암이 대리암이 된다. 사암이 규암이 된다. 셰일이나 이암이 편암이나 편마암이 된다라고 써있죠. 이 암기법으로 그냥 외워준 거예요. 사규, 석대, 셰편, 화편편 또는 화편, 화편도 있어요. 화편, 셰편, 화편. 얘는 편암이고 얘는 편마암이잖아. 편편이라고 쓰는 게 좀 길쭉하게 쓴 건데 뭐 쌤, 좀 나름의 암기법이고요. 저는 뭐 편마암이니까 편마라고 써도 되겠네요. 화편마 이런 식으로 사규, 석대, 셰편, 화편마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네요.
이거는 따로 뭐 암기법이 따로 없고 그냥 앞글자 따서 입으로 쭉 외웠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그거를 소개해 준 겁니다. 어, 중요한 건 대리암, 규암, 편암, 편마암이란 말을 딱 보는 순간 아이네들은 확, 아, 변성암의 종류이구나 라고 판단만 해줄 수 있으면 됩니다. 됐어요. 됐고, 이제 마지막 암석의 순환은 아까 다 했는데 중간 과정을 잠깐만 소개할게요. 다 했어요. 자, 어, 문제풀이 할 거예요.
남은 시간은 뭐예요? 쉬는 시간 어때요?
아, 원한다면
정말요?
조금 풀 수 있어요. 조금. 뭐 얼마 안 남아. 삼십 분까지. 어? 시간 이렇게 많이 남았지? 대박. 정말 빨리 나왔네.
근데요, 삼십 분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내용을 알겠습니다. 암석은 주위 환경에 따라서 끊임없이 다른 암석으로 변할 수 있다. 화강암이나 화성암이나 퇴적암이 갑자기 땅속 깊은 곳으로 쭉 내려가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 어, 변성암으로 바뀔 수 있네요. 또 퇴적암이 퇴적암이 땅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높은 열 때문에 녹아버렸어. 마그마로 변해버렸네. 걔가 다시 굳어지면 화성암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녹는 녀석을 뭐라고 하냐면 암석이 지하 깊은 곳에서 녹으면 녹으면 화성암이 될 수 있다는 뜻이고요. 또 그 암석이 땅 위로 올라와서 아까 바람 불고 비 내리면서 깎인다 그랬어. 부서집니다. 암석이 땅 위로 올라오면 부서져. 부서진 것을 퇴적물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퇴적물이 다시 쌓이면 뭐가 될 수 있다? 퇴적암이 되겠죠. 퇴적물이 만들어져. 지금 내가 변성암이 또는 화성암이 근데 땅 위로 올라와서 막 퇴적되면은 그게 퇴적암으로 다시 바뀔 수도 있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또 암석이 땅속 깊은 곳에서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으로도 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모든 암석은 그래서 모든 암석은 서로서로 변화될 수 있다, 순환될 수 있다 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오케이, 이제 개념 확인 퀴즈 풀어볼게요. 개념 확인 퀴즈 문제 풀어봅시다. 지금 너무 느린데? 지금 육 분이야. 너무 느린데?
진짜.
오 분을 넘었어요.
다 맞춰볼게요. 일 번. 암석을 분류하는 기준은 암석의 생성 과정에 따라 분류하죠. 어떻게 생성되냐에 따라서 암석을 분류합니다. 세 가지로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으로 분류하죠. 두 번째, 화산암은 자, 화산암을 딱 보는 순간 화산 폭발로 만들어진 거죠. 어디에서 만들어진다? 이거는 지표 부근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책에 지표 부근 또는 땅 위 괜찮아요. 지표 부근에서 만들어지고, 심성암은 땅속 깊은 곳 또는 지하 깊은 곳이라고 쓰면 됩니다. 지하 깊은 곳에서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세 번째, 퇴적암에서, 퇴적암이야. 퇴적암에서 나타나는 줄무늬를 뭐라고 하죠? 층리라고 하죠. 퇴적암은 층리라고 불러줍니다. 염리는 변성암에서 나타나는 특징이었죠. 사 번, 셰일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어, 셰일은 일단 편암이 돼요. 편암이 되고 한 번 더 열을 받으면 편마암이 됩니다. 그래서 편암, 편마암까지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 하나만 더 정리할게요. 칠판 봐봐요. 우리 해안가, 바닷가에 보면은 퇴적암들이 좀 다르게 생성이 되는데 이제 아주 간단하게 소개할게요. 간단하게. 자, 퇴적물이 이게 땅속에, 땅 위야, 땅. 땅에 있던 퇴적물이 우르르 바닷가로 들어오는 모습이야. 퇴적물의 종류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퇴적물. 비가 엄청 내리면 빗물이 모여서 우르르 바다로 올 수 있어요. 강물들이 모여 모여서 왜 동시에 머리 없는 거죠? <laughs> 강, 아니, 그렇구나.
몰라요.
강물들이, 강물들이 이제 바다로 확 유입되는 모습을 상상하면 돼. 강물이 끌고 온 퇴적물이 바다로 싹 들어갈 거 아니야? 그때 세 가지. 자갈, 모래, 그 다음에 진흙, 진흙이라고 하는 요 세 가지 물질이 스르륵 들어왔다고 쳤을 때 셋 중에 누가 제일 무거워요?
음, 자가,
자갈이 제일 무겁겠죠. 모래는 중간 무게고요. 모래, 아, 진흙이 가장 가벼울 거 아니야? 무거운 건 멀리까지 가지 못합니다. 우르르 들어왔을 때, 그래서 자갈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쌓이는 거야. 멀리 못 가고 여기 쌓입니다. 이걸 A 파트라고 한다면 A, 그 A 부분에는 뭐가 많다?
자가,
자갈들이 쌓여서 굳어진 암석, 뭐가 많다? 역암이 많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요 모래 같은 경우는 어때요? 모래 같은 경우는 조금 가벼우니까 멀리까지 갈 수도 있다 라는 거야.
비건,
모래. 모래가 멀리까지 가서 여기에 쌓여서 모래가 쌓인 암석이 여기서 B 파트에서 만들어질 수가 있겠네요. 무슨 암? 사암이죠. 바닷가 근처에 내가 여기 서 있다면 이 바로 앞에 있는 암석은 역암이 제일 많을 거고요. 좀 멀리 가야 사암이 만들어지게 될 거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진흙 같은 경우는 매우 가볍죠. 매우 가벼우니까 더 멀리까지, 더 멀리까지 퍼져나가서 여기에 이렇게 가라앉아서 암석이 될 수 있겠죠. 다른 말로 셰일입니다. 셰일, 다른 말로 이암 같은 것들은 다 더 먼 곳에 생성이 되게 되는 거예요.
네,
또 다른 표현법으로는 깊은 바다, 아주 깊은 바다일수록, 깊은 바다일수록 셰일이나 이암이 많을 확률이 높네요. 얕은 바다라면 어, 자갈이, 자갈이 있을 확률이 높게 되겠네요. 무게를 가지고 이런 것들이 생겨날 수 있겠다라고 이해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넘기면 핵심 자료 일, 이, 삼, 사 번 있잖아. 요거만 다 풀면 우리 끝낼게요. 열두 개 문제입니다. 한 오 분?
어, 아니요.
한 오 분 풀지 않을까? 열두 개 문제 줄룩 풀어버리면 되겠습니다. 숙제 양도 줄고 좋죠, 뭐. 그죠?